그런데 이 정도로 잘 유지되고 있다? 그거는 굉장히 잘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안녕하세요. 내인생치과 구강외과 전문 시창호입니다. 어, 오늘은 뭐 또 앞니 임플란트 제 케이스, 맵 케이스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가 부러졌어요. 이게 저희 치과에서 씌운 지 얼마, 물론 이제 안 좋은 치아를 씌웠죠. 무리해서 환자분도 알고 계셨고, 그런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씌웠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이제 이렇게 부러졌죠. 예, 그냥 머리가 툭 부러졌어요. 그래서 더 살릴 수는 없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뽑고 임플란트를 식립을 계획했고, 이게 치료 전, 치료 후 뭐 큰 차이 안 나잖아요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, 사실은. 여기 치료 전, 그리고 치료 후. 이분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그래도 잇몸살이 아주 다른 분에 비해서 이제 얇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치유가 이제 잇몸 모양이 잘 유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정말 아, 잘 했다. 이건 누구한테, 뭐 치과 의사 누구한테 보여줘도 이게 지금 수술한 지가 이제 한 거의 사 년 됐잖아요. 사 년? 사 년가량 됐거든요. 치아 들어간 지. 그런데 이 정도로 잘 유지되고 있다? 그거는 굉장히 잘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세요. 다양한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면은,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좀 제가 아쉽게 보는 경우예요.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여기 부러져서 오셨는데 임플란트를 이렇게 여기 이제 뽑으면서 즉시 식립을 했어요. 근데 보시면은 되게 정면에서 봤을 때 예쁘잖아요. 얘보다 오히려 더 자연치 같고, 여기는 잇몸도 부어있는데 잇몸도 이쁘지만 살짝 보면 여기가 도톰한 느낌이 여기는 없어요. 좀 살짝 꺼졌죠. 최근에도 이제 이분 계속 오셔서 제가 뵙고 있는데, 뭐 다행히 더 잇몸이 내려가거나 뼈가 내려가거나 뭐 뿌리가 드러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왜냐면 이분은 또 뭐 좀 남자분이긴 했지만 지르코니아 abutment를 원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 좀 잘 내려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제 눈에는 이제 아쉬움으로 이제 보이는 거죠. 이게. 아, 근데 이분이 이제 이렇게 됐던 이유는 사실 이제 제가 즉시 식립하고 치아까지 껴드렸거든요. 껴드렸는데 이게 사실 그 고정한 게 좀 나사가 좀 풀린 경우가 있거든요. 뭐 지대주가. 근데 흔들흔들했는데 그냥 그게 계셔, 계셔, 계셨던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이때만 해도 굉장히 지금 보면 잇몸이 좋으신데 이게 흔들흔들 하면서 뼈가 좀 녹았어요. 녹아가지고 이제 이 바깥쪽 뼈가 좀 녹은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염증이 생기니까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꺼지신 건데 조금 아쉬움이 남긴 하죠. 그러니까 앞니 임플란트가 정말, 어, 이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케이스는 그나마 잘 된 케이스예요. 이것도 지금 제가 아쉽다고 말씀드린 케이스도 사실은 이거보다 훨씬 뭐 제 환자분 중에서도 안 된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앞니 임플란트 하실 분들은 어, 너무 시기를 늦, 늦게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가 막 흔들흔들해서 그냥 뼈 다 녹은 상태에서 뽑으면은 이거는 뭐 전 세계 고수 최고 대가가 해도 한계가 있어요. 이거는 의학적인 한계예요. 왜냐면은 어, 방금 전에 보여드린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분 같은 경우가 이제 특히 그런데 보시면은 뼈가 여기 있잖아요. 여기.
이, 이, 이 치아 같은 경우. 뼈가 여기 있으면은 이제 여기보다 이 뼈를 더 높일 수는 없어요. 왜냐면은 여기는 뭐 지티알이라고 예전에 뭐 개념으로 이제 조직까지 그냥 여기 치주인대까지 다 만드는 그런 개념이 있긴 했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뼈가 여기까지 올라오지는 않아요. 이게 상한선이에요. 그리고 여기도 여-, 그 옆에 치아 뼈가 여기 있잖아요. 이게 주로 상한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여기서 그냥 약간 조금 잇몸살 이식이라든지 해서 이 정도 수준까지 뼈를 그냥 뼈를 그냥 채워 넣는 거지, 이게 뼈가 이 치아에 붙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올라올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잇몸이, 이건 다 잇몸이 현재 높이는 여기인데 실제 뽑고 나면 잇몸이 여기까지 내려가거든요. 부은 게 염증이 가라앉으면. 그러니까 이제 이걸 다시 올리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죠. 의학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앞니가 막 흔들린다, 뽑는 걸 너무 아까워하시면 안 되세요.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 plan B를 생각하셔야 되잖아요. 많이 뼈가 녹은 상태에서 앞니 뽑고 임플란트를 하면은 전 세계 대가가 해도 그거는 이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앞니 임플란트는 뭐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앞으로 오 년 이상 쓰기 힘들 것 같다. 어, 그러면은 좀 차라리 빨리 뽑고 임플란트 하는 게 plan B를 위해서 훨씬 낫다. plan A가 안 되면은 이게 plan A만 붙잡고 있으면은 plan B를 할 때 plan B의 결과가 너무 안 좋아지기 때문에, 그래서 그 plan A와 plan B의 그 사이에 적절한 시기에 이를 뽑으셔야 되는데 막 계속 이에서 막 고름이 나오고 막 염증이 생기고 막 이런데 이거를 그냥 놔두고 하면은 좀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다. 특히나 이제 이 양옆에 치아의 뼈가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게 많이 흔들려서 여기만 뼈가 많이 녹아도 이 양옆에 뼈만 유지가 되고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결과가 나와요. 근데 그거를 환자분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치과 의사가 이제 이거를 판단해서 해야 되는데, 거기에 대한 개념이 없는, 뭐 좀 이거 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, 그런 개념이 없는 치과 의사분들도 계시니까 그냥 아이고 쓸 때까지 더 쓰세요 이런 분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봐요 요즘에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이거는 더 놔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, 더 놔두면은 plan B가 너무 결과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, 그렇게 권유하는, 왜냐 앞니 임플란트는 부담되거든요. 뽑고 임플란트가, 그래서 막 브릿지를 권하기도 하거든요. 저도 간혹가다 브릿지를 권해요. 그래서 브릿지도 같이 선택할 수 있게 해드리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임플란트를 좀 더, 왜냐면 양옆에 치아를 깎아야 되니까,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브릿지하면 얘도 안 좋은데 얘랑 안 좋은 거 두 개 묶으면은 당연히 두 개의 치아가 세 개의 치아 힘을 부담하니까 금세 망가져서 또 브릿지도 언젠가 뽑으면 얘는 나중에 임플란트 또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어, 앞니는 특히 어금니보다 너무 뽑는 시기를 늦추는 거는 좋지 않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네, 하여튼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, 궁금한 건 항상 영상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